인생의 삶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 가지 각도에서 여러 가지로 정의를 내려볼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한번 정의를 내려봤습니다. 인생은 문을 열고 닫고 하면서 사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살아가면서 수없이 우리는 문을 열고 닫으면서 삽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은 몇 개의 문을 열고 닫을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어머니 태 속에 있다가 어머니의 문을 열고 땅에 태어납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은 또다시 한 번 더 어머니의 문으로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최초이면서 최종적인 어머니의 문이기도 합니다. 그 이후에 사람들은 많은 문을 열고 닫는데, 차 문을 열고 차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차 안의 세상과 차 밖의 세상이 단절이 됩니다. 문으로 말미암아서 차 밖의 세상은 차 안의 세상에 대해서 관여할 수가 없고, 차 안의 세상은 차 밖에 있는 세상에 대해서 관여할 수가 없습니다. 차단되어 있는 상태로 차를 타고 가게 됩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문을 들어섰습니다. 그 문은 하나님을 아는 기독교에 입문하게 된 겁니다. 무엇인가를 배우기 시작하면 우리는 입문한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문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뜻이기도 합니다. 기독교에 대해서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배우기 시작하면서 그들은 두 가지 전혀 다른 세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세상에서 자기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마음대로 자행자재하면서 살았던 삶이, 세상의 삶이 있는가 하면, 이제 교회 안으로 들어와 보니까 교회로서의 삶이 있는데, 그 교회 안에서의 삶을 이렇게 살아가다 보니까 믿음의 열매가 자연스럽게 맺히게 되더라는 거예요. 자기들이 믿음의 열매를 생각을 하면서 내가 열매를 맺어야 되겠다고 생각하면서 열매를 목표로 해서 산 결과로 해서 열매가 맺혀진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다 보니까 열매가 자연적으로 맺히게 되더라는 거예요. 네.
믿음으로 살게 되니까 믿음 안에 들어오신 분들, 믿음 안에서 믿음을 확신하게 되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면서 같은 교회 안에서 같은 교제를 나누게 되는 사람들끼리 모임이 있다 보니까 이런저런 공공함을 알게 되고 서로가 서로를 알게 되면서 사랑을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각자 나름대로 필요한 사랑이 있거든요. 그 사랑의 요구에 따라서 이제 믿음의 공동체가 사랑을 서로 나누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사랑을 하면서 서로 간의 수고를 아끼지 않게 되더라는 거죠. 그들이 수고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사랑을 한 것이 아닙니다. 사랑을 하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수고하게 되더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알게 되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초림해 오셔서 이제 자기들 그 예수님을 알고 믿고 있거니와 이제 언젠가는 예수님께서 재림해 오신다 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재림의 주님을 또 간절하게 기다리는 그런 가운데 소망의 인내심을 가지게 되더라는 거죠. 그들이 인내해야 되겠다고 하면서 견딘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소망을 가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인내하지 않을 수가 없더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기독교의 3대 명제로서의 이 아름다운 것을 그들이 자연스럽게 행하게 되면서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하는 과정의 그 내용 속에 보면 그것을 지적을 하면서 바로 이것이 기독교에 있어서 그리고 믿음의 성도들이 꼭 지켜야 할 세 가지 덕목이라고 하는 것을 힘주어서 정리해서 오늘 이 본문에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어쩌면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바울 사도는 아름다운 어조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지요. 데살로니가 교회는 기독교의 문을 열고 들어와서 입문하게 되면서 아름다운 신앙의 생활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들은 전혀 다른 세상의 삶과 그리고 교회 안에 들어와서의 아름다운 삶 두 가지를 경험하면서 아름답게 신앙생활을 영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이제 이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예. 교회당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교회당 안에서의 분위기와 교회당 밖의 분위기는 확연하게 구별되는 겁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찬송하고 여기서 기도하고 여기에서 말씀을 들으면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세상으로 나가게 되면 전혀 그런 문화와는 다른 그런 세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예배하는 그 힘으로 우리는 세상 속에 나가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될 그러한 문이 가운데에 가로놓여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제 평생을 살아가면서 교회 문을 열고 닫으면서 들어오면서 나가면서 그렇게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신앙생활을 하면서 꼭 이거 한 가지가 있으면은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문들을 다 열 수 있는 키가 하나 있어요. 이것이 마스터 키예요. 마스터 키만 있으면은 모든 문을 다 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교회에 나와서 이런 문 저런 문이 열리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기도의 문이 열리기를 원하고 찬양하는 문이 열리기를 원하고 축복의 문이 열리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봉사의 문이 형통하게 열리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모든 문이 열려지기를, 닫히는 것보다는 열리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고 생각하면서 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모든 문을 열 수 있는, 모든 은사의 문을 열 수 있는 최고의 은사가 있는데 이것이 바로 고린도전서 13장에 기록되어 있는 사랑입니다. 많은 교회들이 큰 업적을 남기면서 많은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일을 하고 난 다음에 찌그렁 찌그렁 결과가 좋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런저런 봉사를 하는데 봉사 이후에 결과가 좋지 못하다고 하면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사랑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사람의 방언을 하고 천사의 말을 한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사랑이 없으면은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언하는 능이 있어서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다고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는데 내어준다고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다고 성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랑이라는 것이 갖추어지게 되면 모든 것이 해결될 수가 있다는 것이거든요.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 사랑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모든 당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고 보는 거예요. 바울 사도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믿음에 대해서도 칭찬을 하고 있고 소망에 대해서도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특히 사랑에 대해서 칭찬하는 바가 큽니다. 그러면 사랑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생각할 것이 무엇일까요? 사랑에는 부득불 수고가 수반된다고 하는 겁니다. 부모와 자녀 간의 사랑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녀들이 성장을 해서 어른이 되고 이렇게 되면은 다 잊어버리고 사는 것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가 어렸을 때의 일들입니다.
철이 들기 전의 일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있습니까? 까마득한 옛날일 수가 있겠습니다. 수십 년 전의 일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기억에 가물가물할 수 있습니다. 혹시 한두 가지 기억될 수는 있을 것입니다만은 분명하게 또렷하게 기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저귀 차고 있었을 때의 생활 말입니다. 부모님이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대우해 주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정말 상전 모시듯이 모시지 않았습니까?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정말 진자리 마른 자리 다 갈아서 어려움이 없이 아무런 해가 끼쳐지지 않게 어린 아기를 보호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태어나서 아무것도 모릅니다. 모든 것을 알고 있고 경험하고 있는 부모의 세계가 이 어린 아이를 이제 보호하려고 하는 거예요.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에는 모든 것이 전자동의 시스템이었습니다. 노력하거나 애쓸 필요가 없었습니다. 거기가 참 좋았습니다. 완벽한 보호, 방호벽이 있는 곳이 바로 어머니 뱃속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이제 밖으로 나와서 보니까 모든 것이 궁핍하고 모든 것이 부족한 세상입니다. 그러니까 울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어린 아기가 웁니다. 가만히 누워서 울면 좋지요. 가만히 누워서 잘 수만 있으면 참 좋지 않겠습니까? 이제 조금 지나게 되면 누워있지 않겠다는 겁니다. 안아달라고 하는 거지요. 그래, 안아줍니다. 안아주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안아주면 이 다음에는 흔들어 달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흔들어 줍니다. 엄마의 팔이 요람이 되는 겁니다. 친정 엄마는 더 고생을 하게 되는 거지요. 시어머니는 못 이겨서 해주는 겁니다. 그렇게 요람이 되어 흔들다가 그렇게 흔들어주면 되는가 하면 그게 아닙니다. 각박하니까 밖으로 나가자는 겁니다. 밖으로 나가자는 시간이 낮이면은 괜찮죠. 그런데 밤 12시가 넘어서 바깥으로 나가라는 거 아닙니까? 밤 12시가 넘어서 아기를 안고 나와서 밖에서 서성거리는 어머니, 할머니를 보셨습니까? 어쩌면 우리의 지나간 과거 얘기일 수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긴 한데 그때 그렇게 고생했던 어머니의 고통을 우리는 많이들 잊어버려 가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밤낮이 거꾸로 돼가지고 말입니다. 한밤중에 2시, 3시가 돼서 뭔가 기척이 있어서 일어나 보니까는 할머니가, 엄마가 아기를 안고 자지 않는 아기를 안고 서성이면서 마치 중국 영화에 나오는 강시처럼 하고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그렇게 해서 친정 어머니나 그렇게 해서 엄마가 병이 납니다. 팔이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무릎이 아프고 나중에 이것이 고칠 수 없는 병이 되지 않습니까? 원인과 이유는 알고 있는데 고치기가 불가능한 병이 되지 않습니까? 바로 이런 수고를 아끼지 않습니다. 이 수고가 왜 때문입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이런 수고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하나를 키우고 나면요, 언제 왜 그 일을 잊어버려요? 왜 어머니들은 이것을 자주 잊어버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둘째를 또 낳잖아요. 그것도 잊어버리고 셋째를 낳아요. 그것도 잊어버리고 넷째도 낳잖아요. 그렇게 낳고 낳다가 보니까는 저 같은 경우는 여덟 번째로 태어나게 되었거든요. 이게 말이나 되는 수고입니까? 왜 어리석게 세상의 어머니들은 이런 수고를 하는 것일까요? 왜 수고한 것을 자꾸 잊어버리는 것일까요? 사랑하기 때문에 그 수고를 기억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렇게 수고했으니까 너희들이 자라서 이 수고에 대한 대가 이렇게 해야 된다, 치러야 된다고 말하는 부모가 또 어디 있습니까? 아무런 것도 요구하지 않는 것이 바로 어머니의 사랑 아닙니까? 그런 사랑을 받고 우리가 지금 여기에 있는 겁니다. 사랑은 수고를 동반하는 거예요. 수고가 없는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사랑한다고 하면서 수고를 안 하겠다고 하는 것은 사랑의 진정성이 없는 거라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사랑은 부담이 있고 사랑은 또 책임질 일이 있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를 잘못하게 되면 징계를 하게 됩니다. 남이 자식을 징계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남의 자식을 우리가 어떻게 징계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기 자식일 경우에는 부모가 자식을 징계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책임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책임을 요구하고 있는 거거든요. 너가 잘못되게 돼서 앞으로 잘못된 인생살이를 하게 되게 되면 이 모든 책임이 이 부모인 나에게 돌아올 것인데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누가 무슨 죄를 짓고 이렇게 되면 우리가 가장 생각하는 게 뭡니까? 저 누구 자식이야? 이거 떠오르잖아요. 그러니까 자식들이 바르게 살려고 노력하는 이유도 자기 자신뿐 아니고 가문의 명예 같은 거, 부모님의 입장도 생각하기 때문에 후손들이 잘 살려고 노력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거예요. 부모가 자식을 징계하는 것은 바르게 살라고 하는 거거든요. 거기는 책임이 있기 때문에, 내가 책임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너를 잘 키우려고 하는 것이야. 이런 뜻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선지자 중에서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를 기억하십니까? 말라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별로 들은 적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들었다고 하면 십일조와 관련해서 말라기서를 거론하는 것을 듣기는 했을 것입니다만은, 이 말라기 선지는 소선지 중에서 한 사람이고, 이 말라기 선지자의 예언이 끝나게 되면은 세례 요한이 나와서 예언하기까지 한 300-400년 동안의 암흑 기간이 됩니다. 선지자가 나타나지 않는 기간이거든요. 말라기 1장 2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말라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뭔가 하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라기를 통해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몰랐어요. 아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무엇으로 사랑했습니까? 라고 따져 물었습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따져 물었을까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70년간의 포로 생활을 끝내고 돌아왔습니다. 그들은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겁니다. 바벨론 사람들에 의해서 포로가 되었을 때에 왜 하나님의 선민인 우리가 저 이방 사람들에게 포로가 되어서 끌려가야 되느냐는 것이지. 왜 이방 땅에 가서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눈물을 흘려야 되는 그런 세월을 보내야 됐었느냐는 것이지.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를 사랑했다고 하면 왜 우리로 하여금 이방인의 밥이 되게 했느냐는 것이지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라기 선지자에게 따져 묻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다고요? 어떻게 사랑했다는 것입니까? 라고 따져 묻는 겁니다. 바벨론 땅에 포로가 돼서 끌려가 보니까 웬걸 바벨론 땅에는 이런 문화 저런 문화가 엄청나게 휘황찬란한 문화가 번창한 곳이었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상상할 수 없는 문화가 바벨론 땅에는 번영하고 있었던 거예요. 아니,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보다도 더 잘 사는 바벨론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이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바벨론 사람들에게 지배를 당하면서 끌려와서 온갖 모욕을 당하면서 너희들이 믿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말하는 그 바벨론 사람들의 소리를 들으면서 그들은 정말 수치스럽고 너무나도 모멸감을 느낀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다는 겁니까? 그들이 70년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 회파되어 있는 예루살렘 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벽은 다 무너져 내렸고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모든 기명들은 다 바벨론 땅으로 옮겨간 바 되었고 예루살렘 성전은 다 회파가 되고 말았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왜 이렇게 하시느냐는 거예요. 그 사랑의 증거가 어디 있느냐는 거예요. 말라기 선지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요, 우회적인 응답이었습니다. 그것이 뭔가 하면 내가 에서는 미워하고 야곱은 사랑했다는 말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사랑했느냐고 묻고 있는데 어째서 야곱의 사랑을 얘기를 하는 겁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마땅히 장남으로서 사랑을 받아야 되는 에서를 버리고 야곱을 사랑을 했다는 것인데 야곱을 어떻게 사랑했다는 겁니까? 우리가 기억할 바가 있습니다. 에서와 야곱이 살던 그 당대로 올라가서 역사학자가 만약에 있었다고 그러면 에서의 역사와 야곱의 역사를 어떻게 기록했을까 하는 의구심이 생깁니다.
야곱이 에서를 그 가정을 떠나서 한 20년 정도 떠나가 있는 동안에 에서는 어떻게 하고 살았습니까? 군사를 일으켰으며 대단한 사람으로 성장해 있었습니다. 에서는 그곳의 대인으로서 인정을 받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구속사의 역사는 구속사에 관련된 줄기를 찾아서 내려오기 때문에 야곱 중심으로 내려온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에서도 거기에서 기록이 되어 있다고 하면은 에서의 역사는요, 야곱과는 전혀 다르게 그 지역에서 인정받고 전쟁을 통해서 커나가는 에서의 모습을 기록을 했을 겁니다. 그 에돔에 대한 기록을 그렇게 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리하여서 우리는 생각합니다. 에서의 역사가 더 번창한 것이었고 야곱의 역사는 보잘것없고 졸렬하고 연약한 삶이었다고 하는 걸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에서는 망하고 야곱은 그 이후에 줄기차게 발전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게 되면은요, 우선 눈에 보이는 것이 그렇게 보였을지라도 우선은 강하고 우선은 세상에서 큰 소리 치는 것이 좋게 보이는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은 마지막까지 끈질기게 끝을 바라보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야곱의 결국이 어떠하였습니까? 야곱은 12 아들을 낳게 되었으며 12지파를 형성하게 되었으며 큰 민족을 이루게 되고 승승장구하게 되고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길을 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에서의 길은 막히게 되는 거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그 당대의 그것만 가지고서 우리가 판단할 수가 없는 겁니다. 한 세기를 지나서 바라보라는 것이지요. 그러면 에서의 역사와 야곱의 역사는 전혀 달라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말라기 선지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내가 에서는 버렸고 야곱은 사랑했다는 것을 너를 기억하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야곱의 보잘것없는 역사가 크게 번성하지 아니하느냐. 마찬가지로 너희들이 바벨론 땅에 가서 그렇게 당하고 수모를 당하고 돌아왔지만은 바벨론의 결국이 어떻게 되는 것이냐. 바벨론은 망하는 것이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듯이 너희들은 또다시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거든요. 바로 이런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잘못에 대해서 징계를 하시기도 하는데 이것은 하나의 책임 있는 존재로서의 하나님의 이스라엘에 대한 그런 역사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우리도 살아가면서 누구를 사랑한다고 하면은 많이 부담을 느끼지 않을 수 없는 그런 거 아닙니까? 우리가 사명을 확인한다고 하든지 사랑이 어디 있느냐고 할 때에 우리가 체크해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에 대해서 부담을 느끼느냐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옥천교회를 생각할 때 부담이 가는 거 있습니까? 이것은 옥천교회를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부모를 생각할 때 부담되는 거 있습니까? 부모의 사랑에 대해서 뭔가가 있다는 느낌이 있는 겁니다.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성가대를 생각할 때에, 베델 성가대를 생각할 때 부담되는 거 있습니까? 아이고, 참 힘들고 어렵지만은 주일 아침에 일찍 나가야지. 부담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게 사명이고 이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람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면서 떠올리면서 부담되는 것이 있으면은 바로 거기에 사명이 있고 거기에 사랑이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걸 떠올려 생각해 봐야 합니다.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렇습니다. 고린도 후서 8장에 보게 되면 데살로니가 교회는 마게도냐 지역에 있는 대표적인 교회거든요. 마게도냐 지역에 있는 대표적인 교회로서 빌립보 교회가 첫째요, 두 번째는 데살로니가 교회고 세 번째가 베레아에 있는 교회예요. 이게 마게도냐 지경에 있는 교회들이에요. 그리고 아가야에 있는 교회의 대표적인 교회가 고린도 교회예요. 바울 사도가 고린도후서 8장에서 고린도 교회에 지적한 것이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 고린도 교회는 뭘 하겠다 하는 말을 해놓고서는 그걸 실행을 잘 안 하는 거예요. 말만 난무한 거예요. 소문만 내는 거예요. 우리가 봉사하겠다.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 예루살렘에 흉년이 들어서 예루살렘 교회가 힘드니까 우리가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야 되겠다는 말을 내놓고서 실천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마게도냐 있는 교회들 그 가운데 데살로니가 교회가 가장 먼저 나서서 어려움을 당하는 형제를 돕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4장 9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형제 사랑에 대해서는 내가 너희들에게 더 말할 것이 없다고 그래서요. 더 말할 것이 없을 정도로 데살로니가 교회는 형제 사랑을 잘했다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사랑에는 수고가 따르는 법입니다. 부담이 따르는 겁니다. 예. 조금 전에도 자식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만 그래요. 자식이 같이 태어나면은 3kg 이쪽 저쪽 아닙니까? 3, 4kg 정도 됩니다. 처음에 안았을 때는 별로입니다. 그런데 점점 점점 무게가 나가게 되면서 안아달라, 업어달라, 흔들어 달라고 할 때는 벌써 5, 6kg 넘어가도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럴 때는 보통 이게 볼링 공 무게 한 것만 한 겁니다. 볼링 공 들고 한번 던져보셨습니까? 이게 상당히 무거워요. 여러분들이 볼링 공을 안고 밤새도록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못합니다. 집어 던져버리죠. 그런데 그 무게만한 애기는 안고 왜 밤을 견디는 겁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볼링공처럼 집어 던질 수 없잖아요.
귀찮고 힘들고 어렵기는 하지만, 수고스럽기는 하지만 사랑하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안고, 사랑하기 때문에 울기도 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동동걸음치기도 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부담스럽기도 한 거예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부담이 가는 거 있습니까? 책임을 느끼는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수고하는 것이 있습니까? 바로 거기에 사랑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사랑이 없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이미 우리는 다 사랑의 은사를 받은 사람입니다. 문제는 사랑을 활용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문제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랑을 잘 활용하는 교회였습니다. 우리 모두도 이런 사랑을 나눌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